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포토토 빈티지 캠코더입니다. 이 제품은 Y2K 레트로 감성을 가득 담고 있는데요. 실버와 핑크 컬러가 매력적인 이 제품은 인테리어 소품처럼 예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무게가 아이폰 SE 수준으로 가볍고 회전 디스플레이 덕분에 셀카 촬영이 아주 편리합니다. 사진, 동영상, 음성 녹음 무엇이든 손쉽게 전환하여 찍을 수 있는 직관적인 메뉴가 매력적입니다. 또한 USB 충전식이라 건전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점에서 가격 부담 없이 구매하기 좋습니다. 다음으로는 캠코더 Y2K 레트로 비디오 카메라를 소개합니다. 장난감처럼 가볍고 깜찍한 디자인이 특징인데요. 핸드폰으로는 느낄 수 없는 디토 감성을 제공합니다. 사진, 동영상, 녹음은 물론 다양한 촬영 기능을 지원하여 여러 상황에 적합합니다. SD카드와 파우치가 함께 제공되어 즉시 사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. 가격 대비 재미있는 추억을 기록할 캠코더로 입문자에게 추천합니다. 세 번째는 Songdian 4K HD 디지털 캠코더입니다. 4K 초고화질을 자랑하며 4800만 화소 CMOS 센서로 선명한 촬영이 가능합니다. 초광각 렌즈로 산천의 풍경을 넓게 담아내거나 근접 촬영에도 적합합니다. 이 제품은 적외선 야간 모드도 탑재하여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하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스마트 와이파이 기능으로 무선 전송과 원격 제어가 가능하죠. 다양한 기능을 탑재했으면서도 가성비가 훌륭하여 입문용으로 추천할 만합니다. 마지막은 소니 FDR-AX43A 4K 캠코더입니다. 이 제품은 혁신적인 손떨림 보정 기술인 Balanced Optical Steady Shot을 적용하여 흔들림 없는 고화질 4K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. 광학 20배 줌 기능과 고속 intelligent AF로 언제나 선명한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. 5.1 채널 마이크가 탑재되어 입체적인 음향을 제공합니다. 회전식 LCD와 다양한 촬영 모드가 있어 크리에이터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소니 정품 인증과 AS 보증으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